안녕하세요. Amy 장입니다. 오늘은 신용 점수와 모기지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미국에서 신용은요, 개인뿐만이 아니라 또 비즈니스를 하는 모든 면에서 또 일상생활의 거의 모든 측면에서 사용됩니다. 집이나 아파트를 임대할 때도 그렇고요. 주택담보대출 자격을 볼 때도 또 자동차 대출을 받거나 유틸리티 이외에도 또 뭐 휴대폰 같이요, 계약을 설정할 때도 필요하고요. Credit card를 신청할 때도 또 small business loan이나 line of credit을 사용할 때도 신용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알게 됩니다. 개인의 신용 기록은요, 세 개의 신용평가 회사인 Equifax, Experian, TransUnion에서 관리를 합니다. Fair Isaac Corporation에서 개발한 소프트웨어를 사용해서요, 일관성 있게 개인의 신용도를 숫자로 표기한 것이 FICO score입니다. 그래서 대출기관에서는 신용카드를 줄 경우에도 신용카드의 이자율과 또 신청 한도를 결정을 할 때도요, 대출자의 크레딧 점수를 검토하게 됩니다. 쉽게 말하자면 돈을 빌려줬을 때 돈을 받을 확률이 얼마나 되는지를 가늠하는 기준이 됩니다. 보고서 안에는요, bankruptcy가 있었는지, tax lien이 걸렸었는지, 금전상의 judgment나 collection이 있었는지에 대한 정보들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여러분 가운데 신용 정보를 확인을 했는데 신용에 문제가 있다면 모기지를 신청하기 전에 credit repair를 해서 점수를 올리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세 곳의 신용기관에서는요, 수집한 이 정보에서 조금씩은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보편적으로 신용 점수를 계산할 때 평가되는 다섯 가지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payment history입니다. 지불 내역인데요. 크레딧 기간 동안에 account에 지불된 기록입니다. 전체 FICO 점수의 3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total amount owed입니다. 그것은 빚진 총액인데요. 전체 채권자에게 빚진 내역입니다. 만일 한 개의 신용카드에 2,000달러의 밸런스가 있고 다른 카드에 3,000달러가 있다고 가정을 할 때 각각 카드마다 5,000달러의 limit이 있다고 한다면 신용 활용률은요, 50%가 됩니다. 그래서 빚진 이 총액은요, FICO 점수의 30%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으니까요. 잘 점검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length of credit history입니다. 그것은 신용 기록 기간입니다. 12개월이냐, 24개월이냐, 어떤 게 더 좋을까요? 아무래도 신용 기록을 오래 가지고 있으면 더 좋겠죠? 그래서 신용 기록은요, FICO 점수의 15%를 차지합니다. 네 번째로는요, types of credit, 부채의 유형인데요. 예를 들자면 open credit이 여기에 속합니다. 핸드폰이나 전기세 같은 거고요. Installment도 types of credit에 들어갑니다. 자동차 할부금이 이 카테고리 안에 속합니다. 전체 FICO score에서 10%를 차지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New Credit입니다. New Credit은 새로운 신용인데요. 이것도 크레딧의 10%를 차지합니다. 크레딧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집을 사실 때 낮은 이자율을 받기 위해서 요구되는 신용 점수가 lender마다 약간 다를 수는 있지만 신용 점수로 인해서요, 매달 지불되는 모기지에 큰 차이가 있을 수 있음을 기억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신용 점수는요, 5가지 범위로 나눠집니다. 800점 이상은 exceptional 최고로 간주되고요. 740점에서 799점까지는요, 매우 좋음에 속합니다. 670점에서 739점은 좋음에 속하고요. 580점에서 669점은 보통, 또 579점 이하로는요, 나쁨으로 규정됩니다. 신용 점수가 좋음 범위인 670에서 739점 사이에 있을 때는요, 모기지를 얻을 수 있는 좋은 자격이 됩니다. 그리고 최고로 낮은 이자율로 주택 모기지를 받고 싶으시다면 매우 좋음의 범위인 740점에서 799점 내에 점수를 얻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20만 달러의 모기지를 받는다고 가정을 해볼 때 신용 점수에 따라서요, 모기지 이자율이 0.5% 차이가 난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럴 경우에 3.5% 이자율과 4% 이자율 차이는요, 매달 56달러입니다. 이것을요, 30년 모기지 기간 동안으로 계산을 해보면 자그마치 20,427달러의 차이가 납니다. 엄청난 차이죠. 그리고 7월 27일 기준에 myfico.com에 발표된 내용을 말씀을 드릴게요. 신용 점수에 따라서 20만 달러 대출 금액에 대한 30년 고정 금리를 얻었을 때 신용 점수에 따라 지불되는 총 이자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760에서 850점 신용점수의 이자율은 2.727%고요. 매달 814달러를 지불하고 전체 이자를 지불한 금액이 93,057달러입니다. 그것에 비해서 620점에서 639점의 신용점수는요, 이자율이 4.316%, 매달 992달러를 내고 총 이자율은 15만 6,984달러로 껑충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620점에서 639점 신용 점수를 가지고 계신 분은요, 700에서 759점의 신용 점수를 갖고 계신 분에 비해서 같은 대출 금액을 30년 고정 금리로 계산해 볼 때 이자로만 59%를 더 지불하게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크레딧이 낮아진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텐데요. 왜 그럴까요? 첫 번째는 payment 연체입니다. Late payment가 30일, 60일, 90일, 120일 이 모든 것들이 다 기록이 되는데요. 웬만하면 여러분들이 payment가 있다면 그것을 automatic payment를 해서 늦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judgment나 collection, bankruptcy, 그 이외에 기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총 부채액과 또 총 신용 한도액의 비율이 높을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debt to income ratio가 너무 income에 비해서는요, debt가 높을 경우 그렇습니다. 다섯 번째는 account를 열은 기록이 최신일수록 감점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 여섯 번째로는 cosign을 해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집을 사기 전에 신용 점수를 높이는 방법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제가 권하는 것은 1년에 한 번씩은요, credit check를 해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annualcreditreport.com이라는 데 들어가시면 세계의 신용기관인 TransUnion, Equifax, Experian의 리포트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크레딧 보고에서 말씀드린 대로 잘못된 것을 발견한다면 신용조사기관이나 또 대출기관과 또 신용카드 회사에 이의를 제기할 수도 있으니까요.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무료로 신용 점수를 확인할 수 있는 곳들이 있는데요. 말씀드린 annualcreditreport.com이 있고요. creditkarma.com, 또 Credit Sesame라는 곳도 있습니다. 또 두 번째로 할 수 있는 건요. 만일 여러분의 credit card의 밸런스가 너무 높다면 최대한으로 줄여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용 한도의 30% 미만으로 신용카드 잔액을 지불하시면 좋고요. 예를 들어서 만일 부채가 10,000달러이고 사용 가능한 신용이 2만 달러인 경우에는요. 신용 활용률은요, 50%입니다. 대출 기간은 신용 활용률이 35% 이하를 권합니다. 세 번째로는 모기지 어플리케이션을 신청하시기 전에 새로운 신용 한도를 열거나 대출을 받지 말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채가 적을수록 좋으니까요. 이 점을 잘 유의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on-time payment인데요. 이것은 지속적으로 payment를 한 기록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신용 점수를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여러 종류의 loan들이 있지만 그 가운데서 최소 신용 점수를 다 require 하는 것이 다릅니다. 첫 번째는 conventional loan입니다. 많은 lender들이요, 최소한 620점을 요구하고요. 하지만 높은 소득을 또한 요구하기도 합니다. Fannie Mae와 또 Freddie Mac underwriting guideline에 맞춰야 하니까요. 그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FHA 융자인데요. 신용 점수가 낮고 또 계약금이 낮은 사용자를 위한 융자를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신용 점수가 500점에서 579점 경우에도 10% 계약금으로 FHA 대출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점수가 580점 이상일 경우에는요, 최소 3.5%까지 down payment를 낮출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USDA 대출인데요. 미국 농무부에서는 농촌 지역에서 주택을 구입하는 중 또 저소득층을 위해서 USDA 대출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USDA 대출을 받으시려면 최소 640점을 받아야 합니다. 네 번째로는 VA 융자인데요. VA 융자는 현역 군인과 또 베테랑 군인에게 특정 신용 점수를 요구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private lender를 사용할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580점에서 660점의 최소 신용 점수를 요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jumbo loan인데요. 대출의 한도가 현재로서는요, 대부분 시장에서는 51만 400달러입니다. Jumbo loan은 신용이 나쁠 경우에 loan을 받기가 어렵습니다. 많은 점보 대출 기관은요, 위험 부담이 아무래도 더 커지기 때문에 720점 이상의 신용 점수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간단하게 신용과 모기지에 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